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우리 잠깐 말씀, 말씀 나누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귀한 교회를 주시고 이 귀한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 기회와 공간과 시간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나누고 서로 교제할 때 하나님, 이 말씀이 사람의 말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셔서 우리 영혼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죽었던 영혼을 소생시키는 그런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이 환난이 주는 축복입니다. 혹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 나는 너무나 큰 환난을 받고 있다, 나는 고난 가운데 있다 하시는 분 계세요? 손을 못 드시죠? 계셔도 고난을 안 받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물론 상대적인 거지만 나만의 고난이 따로 있고 환난이 따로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이게 고난이 아니고 환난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지만 나에게는 이게 너무나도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고 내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이 정말 한탄스럽고 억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오늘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오늘 보지 않았던 그 앞부분에서는 바울이 어, 환난 또는 고난과 관련된 단어를 열 번 이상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동시에 위로라는 단어를 열 번 이상 이야기를 합니다. 환난과 위로를 앞부분에서 계속 이야기를 해요. 이 고린도 후서를 잠깐 설명드리자면 <clears throat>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전서가 있고 후서가 있어요. 전서는 먼저 쓴 거죠. 첫 번째 쓴 편지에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속된 말로 사정없이 깝니다. 엄청나게 뭐라 그래요. 엄청 혼을 내놔요. 그렇게 편지를 써요. 고린도 전서가. 그리고 나서 이제 그렇게 편지를 보내놓고 혼내놓고 미안한 거야, 바울이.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를 쓸 때는 조금 강도를 낮춰서 위로하는 마음에 그런 뜻으로 편지를 다시 보냅니다. 고린도 교회에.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시작하면서 환난과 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환난을 받는 게 더 좋으세요? 고난을 받는 게 더 좋으세요? 위로를 받는 게 더 좋으세요?
위로가 더 좋으시죠? 근데 위로를 받으려면 환난을 받으셔야 돼요. 고난도 없는데 위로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환난이 와야 하나님의 위로가 오는 거예요. 억울하실 때 많아요. 물론 제가 사십 년밖에 안 살아봤지만 더 많이 사신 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억울할 때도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그렇게 억울하셔도 이 중에 혹시 예수님보다 억울하신 분, 예수님보다 억울하신 분 계신가요? 아무 죄도 없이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죄라도 지었지. 저도 이렇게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어, 아시다시피 저희 아버지께서도 목회를 하시는데 이제 교회, 어, 저기 학교에서 그 혹시 쌈치기라고 아세요? 우리 저희 동네 전라도에서는 짤짤이라고 그래요. 동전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뺑돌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학교에서 쉬는 시간마다 이걸 하는 거예요. 십 원짜리 가지고. 하루 종일 하고 나면 여기가 시퍼래져요. 십 원짜리로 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제 선생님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걸리면 어, 너희들 다 교무실로 와. 끌려가요. 그러면 학교에서도 제, 저희 아버지가 목사한 걸 알아요. 그러면 항상 저한테는 하는 말이 목사 아들이 하면서 더 혼을 내더라고, 항상. 그럼 그 생각해보면 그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다 똑같이 이거 했는데, 똑같이 짤짤이 했는데 왜 나한테만 목사 아들이라고, 너는 목사 아들이 그런다고. 교회에서도 똑같이 떠드는데 목사 아들이 그런다고. 하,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것들을 생각해보면. 근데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런 억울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위로도 하시고 또 수많은 성도님들께서 목사 아들이라고 기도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어, 이 환난, 그 이 활, 그리고 이 환난이 주는 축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주실 그 위로와 사랑과 은혜를 기대하면서 함께 그렇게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섯 가지를 나눌 거예요. 오늘 다섯 가지를 나눌게요. 환난이 주는 축복. 첫 번째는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함과 순결함, 그리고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끔 만든다.
그 은혜로 살아가게끔 만든다. 십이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우리가 세상에서 처신할 때, 특히 여러분을 상대로 처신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순박함과 거룩함이에요. 진실함으로 행하고 세상의 지혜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함으로 일을 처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기준이 내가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 방향대로, 내 지식대로 뭔가를 일을 처리하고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일을 어떤 일에 처했을 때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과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하게 된다는 겁니다. 누가 와서 제 뺨을 때렸어요. 세상의 지식대로 하면 저는 쌍바닥을 때려야 돼. 하지만 성경에서는 뺨을 맞으면 다른 데를 대라 그래요. 오리 가자 그러면 십리 가라 그래요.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운전할 때 누가 끼어들기만 해도 잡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에요. 부부간에도 남편이 뭐 잘못하면은 사정없이 째려봐요. 저희 동생 가정이 왔다 갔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앞에서도 둘이 티격태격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재효 목사가 저희 동생한테 한마디 했더니 저희 동생이 팍 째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효 목사가 눈 좀 보라고. 저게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눈이냐고. 억울한 일 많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기준으로 하면 통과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사람은 키가 작아서 안 돼. 저 사람은 키가 커서 안 돼. 뚱뚱해서 안 돼. 날씬해서 안 돼. 눈이 찢어져서 안 돼. 쌍꺼풀이 없어서 안 돼. 입냄새 나서 안 돼. 가난해서 안 돼. 교만해서 안 돼. 다 안 돼. 우리, 우리 기준으로 하면 다 안 돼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이 세상의 기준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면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누가 구원받습니까? 우리 다 기준 미달인데, 바리새인들보다 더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거룩함과 세상처럼 생각하지 않아요. 구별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함으로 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용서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한테 좀 잘못했다. 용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삶의 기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서로에게 자랑거리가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하면 고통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때로는 수치스러운 것도 있어요. 수치스러운 것도 있어. 다른 사람이 알면 어떡하지? 하, 이런 일이 나한테 있는데 너무 수치스러운 때가 있는 거야. 이런 고난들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믿음 위에 반석 위에 바로 선 사람이, 사람들이 된다면 이런 환난이 왔을 때 이것을 이겨내고 그 이겨낸 것이, 그 수치스러웠던 것이, 그 고통스러웠던 것이 찬양이 되고 기쁨이 되고 고백이 되고 위로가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가 되는 거예요. 바울도 수치스러운 일들이 많았어요. 끌려가서 질질 끌려가서 돌에 쳐맞고 죽을 뻔하고. 그래, 그런데 이 바울이 그런 것들을 이겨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간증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아, 내 형제 바울도 이런 고난과 환난을 이겨냈구나. 이런 것들 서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들었어? 이런 일이 있었는데 바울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믿음으로 이겨냈대. 우리가 모이면 그런 얘기를 해야지. 우리는 모이면 서로의 수치를 이야기하기에 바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모두가 다 고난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낸 거에 대한 그런 승리에 대한 그런 믿음에 대한 간증이 되고 서로가 위로가 돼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 안에 바로 서서 이 고난 가운데 승리했을 때 우리가 서로에게 자랑거리가 되는 거예요. 아, 들었냐고. 이금숙 집사님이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지혜롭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다 해결됐다고. 대단하시다고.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해야지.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그런 천상의 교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러한 교제를 하게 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 자랑거리이듯이 우리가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서로가 자랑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집사님, 우리 교회 누구누구 집사님, 누구누구 자매님, 누구누구 형제님. 아, 인디폴 한인침례교회 청년회장은 이러이러하더라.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 세 번째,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미래를 진지하게 계획하게 합니다.
십칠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이런 계획을 세운 것이 변덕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또는 내가 육신의 생각으로 계획, 계획을 세우기를 아니요 아니요 하려는 속셈이면서도 예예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겠습니까? 환난을 당하고 나면, 그 환난을 이겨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확신을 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이런 고난을 다, 당하고 나니까 이걸 이겨냈어요. 그런 비슷한 고난이 또 찾아왔어. 근데 내가 한번 이겨냈어, 이거를. 용기가 있고 자신이 있고 믿음이 있는 거예요. 경거망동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일어서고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부딪히는 겁니다. 이럴까? 저렇게 할까? 어떻게 하지? 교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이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바울이 고린도로 갔다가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고린도로 왔다가 유다로 여행을 계획을 해서 경영을 했어요. 근데 이 여행을 계획하면서 바울이 지체하지 않고 자기가 계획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계획한 대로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실천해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온 유럽과 수많은 민족들이 변화가 되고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몇 사람들이 모여서 나누던 복음이 지금은 거의 온 세상으로 다 퍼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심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불안정한 마음으로 우리가 뭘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고 따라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예, 아멘 하게 하는 겁니다. 다 아마 많이 겪어보셨을 거예요. 하물며 개들도 두드러 맞으면 자기가 잘못했던 것들 다시는 안 해요. 주인이 오라 그러면 오고 가라 그러면 가고. 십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셨다가 동시에 아니요도 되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예만 있을 뿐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우리를 위로하겠다 하시면 위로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하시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반석 위에 세우는 집을, 집이 되면 어떤 폭풍과 어떤 태풍이 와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하시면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대로 지켜지고 진행되는 겁니다. 변하지 않고 신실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거기다가 베팅할 만한 확실한 하나님의 진리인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다 하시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너, 너 회개해. 죄인이야. 그러면 우리 죄인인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안하지만 너 앞으로 나가. 전진해. 그러면 아멘 하고 전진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는 겁니다. 안 되면 어떡하지? 틀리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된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하시는데 계속 미워할 겁니까? 하나님이 예배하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나오라고 하시는데 십자가 앞에 여러분의 자아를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실함과 거룩함으로 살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마음대로 계속 사실 겁니까? 계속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께서 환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게 하시고 우리를 순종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환난이 주는 축복이에요. 좋게 말로 했을 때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말로 좋게 아무리 해도 안 통하면 결국엔 매를 들죠. 하나님께서 환난을 통해 우리를 순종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으로 기름 부어 믿음을 견고하게 만듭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자기의 것이라는 표로 인을 치시고 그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성령이 있어요. 여러분 안에 그 어마어마한 능력과 어마어마한 무기가 있어요.
근데 계속 감춰놔. 계속 모른 척해요. 성령께서 안에서 인도하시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시는데 우리도 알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껄끄러워. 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 계속 성령을 무시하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여러분 성령 충만해 보셨잖아요. 우리가 늘 하는 찬양 중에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기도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비록 아프지만, 돈은 계속 없지만, 문제는 계속 있지만 성령 충만하면 감사해요. 천국 같아요. 성령 충만하면 그 미웠던 사람도 아이고 짠하게 느껴지고, 어? 그래, 그 사람도 사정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 돈은 아직 없지만 그래, 그래도 내가 아직도 먹을 밥도 있고 집도 있고, 말 안 듣는 자식이지만 그래도 내가 자식이 있고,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면 다 감사합니다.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이 환난은 성경에서 제가 보니까 환난 중에, 그 고난 중에 가장 큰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아니었나 생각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수치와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모든 고난들이 해결됐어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부활을 약속하시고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런 평안과 기쁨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해할 수 없어요. 아니, 저 사람은 지금 다음 주까지 이 빚을 빨리 갚아야 되는데 뭐가 좋다고 저렇게 교회 가서 노래하고 있나? 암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데 저 사람은 뭐가 좋다고 저렇게 감사하고 있나?
자식들이 저렇게 속을 썩이고 있는데 저 사람은 뭐가 저렇게 좋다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나? 세상에 이해할 수 없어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그 평안함과 기쁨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자식 문제, 재정 문제, 사람 관계, 인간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환난과 고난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승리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찬양팀 잠깐 오셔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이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육체의 고통이 있으십니까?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재정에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이 있으십니까? 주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손을 붙드십시오. 믿음으로 붙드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능력을 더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은 안 된다고 할 것이고, 세상은 밉다고 할 것이고, 세상은 여러분을 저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아멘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화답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